자, 다들 lagging 하고 싶죠? 근데 lagging이란 거는 내가 힘을 주고 뭔가 세게 때리려고 하면서 코킹을 유지하면서 뭔가 이게 각도가 유지되고 힘으로 세게 때린 그게 뭐 lagging의 의미가 아닙니다. lagging이라는 건 결국에는 내가 가진 힘을 살살 쳤는데 멀리 나갈 때 쓰기 위해서 lagging이란 걸 쓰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끌고 내려오면 이거 힘을 꽉 주면서 유지하면서 이렇게 꽉 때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lagging이 몸의 힘, 여러분들이 끌고 내려온다 아니면은 뭔가 손목 각도를 유지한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오히려 몸에 힘이 더 들어가고 공을 더 쥐어박는 겁니다. lagging을 뭐 효과적으로 굉장히 오늘은 정말 짧게 간단하게 요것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lagging을 여기서 살살 해도 살살 쳐도 뭔가 파워가 나가는 그런 lagging을 하고 싶으면 내가 백스윙 때 올라간 팔의 내 양팔의 길이보다 다운스윙의 내 양팔의 길이가 더 길어지면 돼요. 보통은 백스윙 때 팔을 길게 스윙 아크를 크게 하고 이거를 공 쪽으로 이제 끌고 내려오라 유지하라고 하니까 전부 다 내가 제일 길어진 팔을 전부 다 공 쪽으로 짧게 팔이 좁아지면서 이렇게 오는 걸 lagging이라고 생각하는데 골프는 반대예요. 그냥 레슨 보고 여러분들이 레슨을 보고 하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레슨을 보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를 곧이곧대로 정확하게 반대로 하면은 실제 정확한 동작이 나옵니다. 이제 해볼게요. 아까 말한 내가 팔 길이 뭐 백스윙 때 팔을 뻗든 좁히든 어떻게든 내가 백스윙 때 올라간 팔의 길이보다 다운스윙에 더 내 팔이 길어지면 됩니다. 자, 요건 4번 아이언입니다. 4번 아이언. 올라간 것보다 팔을 더 길게. 그러면은 뭐 대강 쳤습니다. 대강 슬렁 쳤어요. 뭐 보기에도 뭐 몸턴을 막 많이 하거나 힘을 주거나 그렇게 아니잖아요. 근데도 갈거리는 다 가죠. 그래서 요거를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걸어 볼게요.